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말대로 조국 씨가 이제 진짜 나왔어요.
아, 그랬어요?
네. 이번에 책을 썼더라고요.
어,
그래가지고 아니 어디까지 하려고 하는지, 뭐 대선까지 할 건지, 뭐 영향을 끼칠 건지 한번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봐주시죠.
어, 음. 아, 이분이 제가 그때 봤을 때 정치를 다시 하실 것 같았거든요.
네.
근데 정치에 다시 나와도 이분을 좋아하시는 분도 많아요. 내가 보니까. 근데 정치는 놓지 않으실 거고, 또 이제 책은 내 변명을 하는 거야. 내가 저기 한 거를 말로 사람들이 들어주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책으로 내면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이 읽고도 선전도 해줄 거 아니야.
네.
근데 이 사람도 욕심이 많으니까 위에까지는 바라볼 수 있겠지만 위에까지는 내가 봤을 때는 조금 그러시고 정치는 다시 또 시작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요즘에 그분이 또 구설수에 관재수가 좀 걸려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예, 관재가 지금 올해까지는 많이 그럴 거예요.
아직 있죠.
들쑥날쑥 관재로 들쑥날쑥 하는데 내년 가면 뭔가에 내가 또 시작을 하겠지. 응? 뭐 정치를 다시 시작한다든지 뭔가 지금 우리가 이제 이렇게 숨어있다 올라오는 형국이잖아요. 지금 이제 조용했었잖아. 근데 다시 뭐 책을 내고 뭘 하려고 하니까 지금 또 시끄러워졌잖아. 그죠? 지금 또 막 또 시끄러워지고 뭐 또 그냥 뭐 법원에 갔다 오고 이렇게 막 시끄러워지는 이유가 이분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분이 안 올라왔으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무슨 정치를 꼭 한번 하실 것 같아. 올라오실 것 같아 또. 근데 올해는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돼. 올해는 구설수가 계속, 관재수가 계속 따를 거야 아마. 그게 해결이 올해 쉽게 반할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대표님은 이분이 뭐가 궁금하셔서요?
뭐 대선 출마할까?
대선 출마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또 모르지, 그치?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대선까지는 안 보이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왜냐면 대선까지 올라가기가 쉽지. 누군가 밀린다 해도 그렇게 이분을 대선까지 밀을까? 그거는 좀 안 보이는 것 같아. 응. 대선은 아니더라도 정치는 또 다시 시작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. 근데 올해 대선, 내년 대선에는 좀 그래. 뭐 다음에 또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보이지는 않고, 뭐 이제 올 가을이나 뭐 내년 정도 가면 어느 정도 가다가 나오겠지만 이분이 대선까지 올라가는 그런 건 보이지 않아요.
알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